네, 사도행전 22장 보겠습니다. 우리 미션 읽어주세요. 구영들아. 이 노를 빗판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매를 결박하여 오게 느는 너희, 이에 대해 주시는 모든 젊은이들이 "내 중이라또 "내가 죄에게서 남배생형제들에게 하는 복무를 받아 가지고 그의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 받게 하려고 가더니, 아는데 남배 생에 가까웠을 때에 오륙점 되어 훈련히 하늘로써, 흑빛이 나를 둘러 비치네 내가 땅에 떨어들으 소리 있을 거라 사옥아 사옥 내가 우리 나를 빗방하느냐 하시가 내가 대답할 때 주여 미신이 까 아니 가라사대 나는 내가 빗방한 나사렐 예수라 하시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들러 말라시나니 손에는 듣지 못하네 내가 갈때 주여 모엇을 하니 예수를 가르사되, 일어나 담이 손으로 들어가, 주한반들의 이름으로 행할 것을 이기 선물과 일을 일어나시는군요. 나는 그 빛의 골태를 인하여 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이는 사람들의 손에 끌 다음 시 손에 들어가도라 율법에 의하면, 결별한 사람으로 그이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이가 내게 와곁에서사 말하네 형제 사우라 다시 보라 다 h i k 즉시 그를 쳐다 보아 e s e 가가 e could return her f 택하여 e r Good at a 게 하시며 저의 e n t l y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시 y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너희 보고 들 n s e r v 이제는 왜주저하느냐이르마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희 죄를 씻으라 하되라 그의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게 그 모사모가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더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여 저희는 내가 내게 대하여 전가하는 말을 듣이 않아야 하리라 하시오 내가 말하기를 주여 내가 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강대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승인에서 내 말에 피를 흘리시게 내가 곁에 서서 찬선하고또 승인의 사람들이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알았다. 나들은 또 이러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보니 이방인에게로 보인이라 하셨느냐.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가도 이러한 놈은 세상에서 없으 또시하자사려독 자가 아니라 하네 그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피클을 공중에 하니 전투장이 바울을 영원 안으로 깨를 가라 명하고 저희가 무슨 일을 을 대하여 너네라 알고자 하여 지적지하며 신문하라 하네 가족 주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섰는 대포장들은 이르되 너희가 로마 사람 된자들 쟤도 정치에 안내하고 지지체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가니 어찌하여 하느 이는 로마 사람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니 그가 그러니까 로마 사람이냐 내게 말하니 바른데 그러 하느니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야 이 신익변을 얻어라 하느 나는 나에서부터 오라 한 신문하는 그 사람들이 그 그에게서 물라가고 충분한 그그 종아 사람들이지라고 또그 깨닫아 그것을 나요 그리고 네 우리 1절부터 볼까요? 부형들아 내가 지금 너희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더라. 저희가 그 히브리 방언으로 말함을 듣고 더욱 통용한지라 이어가로된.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야 다스에서낳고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하는 자라 내가 이 도를 핍박하여 예수님의 도적 예수님의 가르침이죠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이 돌을 빗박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오게 넘겨누니 이에 대해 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저희에게서 다메색 형제들에게 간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데 다메색에 가까웠을 때 오정쯤 되어 호연이 갑자기 하늘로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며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가로대 사오아사오아 네가 왜 나를 비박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여 네 신이니까 하니 가라사대 나는 내가 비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더러 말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가로대 주여 무엇을 하리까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담에 색으로 들어가라 저강바 너의 모든 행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를 인하여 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담에 색에 들어간노라 율법에 의하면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학원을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가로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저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너의 보고 들은 것에 대해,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 또는 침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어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비몽 사몽 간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저희는 내가 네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여 내가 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승인 증인 스테반의 피를 빌 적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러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가로되 이러한 놈은 세상에서 없이 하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문 안으로 데려다가 데려가라 병하고, 저희가 무슨 일로 그를 대하여 떠들어 알고자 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대. 가죽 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는 백부장도 이르되, 너희가 로마 사람 된 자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무슨 죄인지를 알아보지도 않고, 내가 내 죄가 무엇인지를. 밝히지도 못하고 채찍질 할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가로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사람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내가 로마 사람이냐 내게 말하라 가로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가로되 나는 나면서부터 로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바울에게서 굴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으로 마사람인 줄 알고 또는 그 결박한 것을 인하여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이 무슨 일로 유대인들이 그를 송사하는지 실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세장들과 온공회를 보호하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저희 앞에 세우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년은 감사합니다. 2000년 전 바울 시대에는 복음을 전하기가 참 쉽지 않았습니다. 저희들도 오늘 또 오전에는 비가 오고 오후에는 또 비가 그칠 텐데, 저희도, 어, 거리 전도할 때 바울의 열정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열의를 가지고 또한 영혼을 건지는, 어, 거리에 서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영광을 받도 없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